안녕하세요. 정병모입니다. 어, 여러분 그 조선시대의 그 베스트셀러가 어떤 책인지 혹시 아세요? 삼국지입니다. 안 읽었다는 사람도 드물지만은 실제로 또 읽은 사람도 드문 그야말로 아주 어, 조선시대의 가장 유명한 그 소설입니다. 근데 이제 그 이 삼국지를 그린 그림을 우리가 이제 삼국지 연의도라 그러는데, 이 그림을 이제 어떤 용도로 어, 그렸을까 해서 어, 제가 이거를 이제 살펴보니까 단순한 어떤 그 교훈적인 그림도 아니고, 그리고 또 이제 감상용의 그림은 더더구나 아닙니다. 그 놀랍게도 이 삼국지 연의도가 어떤 그 구국의 의지가 담긴 그 항일의 그림으로 제작이 됐다. 일본을 그 물리치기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는 사실을 사실 알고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그 이런 관우신앙의 그 예배당인 그런 그 관왕묘의 예배하러 삼국지가 이제 그 제작이 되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게 민화로 이렇게 확산이 됩니다. 어, 임진왜란 때 일본이 우리를 침범을 합니다. 그때 이제 우리를 도와서 일본을 물리친 나라가 그 명나라입니다. 근데 명나라가 우리를 도와준 조건으로 그 명나라의 어떤 그 장군들이 믿고 있는 그 관우신앙을 우리 보고 이제 믿으라고 이제 요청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서울 한양을 비롯해 가지고 전국에 그 관우신앙을 위한 그 예배당, 그 관왕묘를 이렇게 건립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관우신앙은 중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믿는 신앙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제신으로 믿기도 하고 아니면 또 호국신으로 믿습니다. 그러니까 제신이라는 거는 관우가 그 부자 되게 해준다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고, 또 하나는 관우가 나라를 지켜준다라는 또 그러한 어떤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명나라 장수들이 우리에게 강조한 건 뭐냐면, 일본을 물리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그 관우가, 그 호국신인 관우가 우리를 도왔기 때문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관우신앙을 모시는 이런 관왕묘를 이거를 이제 전국에다가 이렇게 설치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명분이었습니다. 그 조선 말기에 이제 열강이 침입하고 이제 특히 이제 국군이 쇠할 때 고종 때에 또 다시 또 관왕묘를 전국적으로 이렇게 이제 건립하게 이렇게 됩니다. 어, 그 이유는 어, 그 임진왜란 때 그 일본의 그 침입을 그 관우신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물리쳤듯이 다시 또 이제 그 관우신에게 의지해서 그 일본 침략을 좀 막아보자라는 어떤 그 기원이 이렇게 담겨 있는 겁니다.
채용신이라는 그 어진을 그린 이제 유명한 그 어, 화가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채용신이 아마 이제 그 고종의 어떤 그 지시를 받아서 어, 그린 그 삼국지 연의도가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. 그 채용신이 그린 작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그 적벽대전입니다. 채용신의 그 작품을 보면 좀 재밌는 그 특징이 보입니다. 그거는 아주 그냥 그 소수의 그 군사로서 이런 대군을 물리치는 어떤 그 기적의 장면을 많이 이제 그리고 있습니다. 국력이 열세인 이제 우리나라가 그 일본을 물리치기를 바라는 어떤 간절한 그런 마음이 이러한 그 작품 속에 배어 있지 않나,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. 주위의 군사의 그 배가 그 제갈량의 어떤 그 기도 덕분에 그 동남풍으로 화공을 공격해서 그 쇠사슬로 이렇게 묶여있는 그 조조의 그 선단을 이렇게 불바다로 만드는 이런 장면을 그린 게 바로 그 적벽대전입니다. 또 다른 그림으로 그 유명한 그 공성지게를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. 제갈량이 이제 그 어, 가정전투에서 이제 그 패한 뒤 그 서성에서 불과 이천오백 명의 군사를 갖고 십오만 명의 그 사마의의 그 대군에 그 맞서는 장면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그 성 위에서 제갈량이 굉장히 태평하게 그 가야금을 타고 있고 또 오른쪽에는 막 깃발이 있지만 실제는 뒤에는 군사가 없는 겁니다. 근데 사마의가 이제 이 장면을 보고 이건 분명히 무슨 계략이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어, 물러나게 하는 이제 이러한 어떤 그림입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신 것처럼 이제 그 채용신의 그 삼국지 연의도는 그 관우신앙에 의지해가지고 일본의 그 침략을 막으려는 이런 그 강렬한 소망과 어, 의지가 어, 이렇게 담겨 있는 그림이다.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관우신앙의 그 예배하러 어, 봉안이 되었던 그 삼국지 연의도가 그 민간에 전파되면서 해학적이고 아주 흥미로운 이러한 그림으로 다시 또 이렇게 변신을 하게 됩니다. 그 왼쪽은 여러분이 그 채용신이 그린 그 도원결의 장면이고, 오른쪽은 어, 이름을 알 수 없는 어, 민화 작가가 어, 그린 그 도원결의입니다. 그 유비하고 관우하고 장비가 그 복사꽃이 만발한 동산에서 그 형제의 그 의를 맺은, 맺고 그 황건적에 쓰러져가는 그 황, 황나래 그 왕실을 구하자 하고 맹세한 그런 장면입니다. 그래서 세 사람은 그 검은 소하고 그 흰말의 그 피를 서로 나눠 마신 뒤 그 나란히 그 향을 사르고 또 맹세의 글을 이렇게 읽었다고 합니다.
그런데 이제 그 민화 속에서 나오는 그 관우와 장비와 그 유비를 보면은 굉장히 아주 우스꽝스럽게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, 이거는 사실은 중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이러한 그 천하를 호령한 그 영웅 호걸은 그냥 그 위엄 있고 또 근엄하게 이렇게 표현하지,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해학적으로 또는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한 경우는 굉장히 아주 드문 그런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뭔가 이렇게 높이 솟은 거는 이렇게 깎아내리고, 그리고 이제 푹 꺼진 거는 이렇게 메꾸어서 평평하게 만드는, 그러니까 평등한 세상이 그 민화가 꿈꾸는 그 세상입니다. 또 삼국지에 하면 이제 떠오르는 그 유명한 장면으로 그 삼고초려가 있습니다. 제갈량은 그 초당에서 잠자고 있고, 유비는 그 초당에서 이제 잠자고 있는 그 제갈량을 이제 기다리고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그 집 밖에는 제갈량의 이런 건방진 태도에 그 화를 참지 못하는 이런 장비를 그 관우가 그 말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 민화를 보면은 정말 이게 삼국지의 그 영웅들이 맞나 할 정도로 굉장히 우스꽝스럽고 이렇게 재밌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. 더더구나 이제 이 장면들을 이렇게 크게 이렇게 원을 그리는 그 버드나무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, 우리가 전통적으로 그 버드나무는 그 역사적인 그 만남을 상징을 합니다. 조자룡이 그 말 한 필에 의지해가지고 그 유비의 아들을 적진에서 이렇게 구하는 그런 무용담을 그린 그런 장면입니다. 근데 여러분 그 오른쪽 꼭대기 보면은 그 막사에 이 강경을 내려다보는 그 조조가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도대체 저 용감한 그 적장이 누군가 하는 하고 이렇게 묻는 이런 모습을 그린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일제강점기 때 난데없이 일본 순사들이 등장하는 그림이 있습니다. 이거는 앞에 그림하고 이제 똑같은 장면인데, 여러분 그 막사 대신에 이제 기와집이 있고 기와집 안에 바로 그 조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조조 좌우에 보면 <laughs> 일본 순사들이 이렇게 호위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민화 속에서는 유비나 관우나 장비는 우리 편이고 이제 좋은 사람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, 또 조조는 나쁜 사람으로 이렇게 그려놔서 조조는 또 일본 순사하고 이렇게 연관된 인물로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그림도 우리가 앞에 그림하고 이렇게 같은 병풍 안에 있는 그림입니다. 근데 여기에는 그 삼국지에 나오는 인물은 한 명도 보이지 않고 그 일본 순사와 그리고 또 일본의 성이 저 멀리에 보이고 있습니다.
그 임진왜란 때 그 일본을 물리치는 그 호국의 그림으로 우리가 받아들였던 그 삼국지 연의도가 또 일제강점기에도 일제에 항거하는 그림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일제강점기 때는 그 촉나라의 유비, 관우, 장비가 우리 편이고 위나라의 조조는 일본 순사와 더불어서 그 적군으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. 삼국지 연의도는 그 오랜 역사 속에서 그 항일의 의지를 담은 그 민화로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평생학교.